밸류체인스 삼월 이십구일자 마감 시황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시아 시장 마감 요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일본 주식시장은 경제지표 부진의 하락 마감했는데요. 장 초반에 미국 경제지표 부진에 따라서 엔화가 강세로 전환되면서 증시는 하락 출발하였습니다. 또한 금일 발표된 일본의 실업률이 그 삼 점 삼, 예상치가 삼 점 이였는데요. 이전치가 삼 점 이로, 그리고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 점 삼, 예상치는 마이너스 영 점 구, 그 전월치는 마이너스 일 점 일이었는데 하회로 발표되면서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경제지표 발표 후에 엔화 약세가 이어지면서 하락폭은 일정 부분 축소하였고요. 중국 주식시장의 경우에는 유가 하락의 영향을 받으면서 하락하였습니다. 인민은행은 위안화 고시환율을 달러당 육천, 아, 육, 아이씨, 육천 오공육공 위안으로 절상 고시했지만 역외 위안화가 절하 압력을 받으면서 중국 증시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난주에 중국 정부의 경우에는 부동산 시장의 가열을 막기 위해서 계약금을 올리고 외지인들의 부동산을 구입을 규제하는 방안을 도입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부동산 관련주를 중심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자, 한국 주식시장의 경우에는요, 외국인은 순매수 그리고 기관은 순매도를 보이면서 상승 마감했는데요. 장 초반에 미국 경제지표 부진으로 미국의 금리 인상 전망이 완화되면서 증시는 상승 출발하였습니다. 다만 한국 시간으로 삼십이일 그 열두 시 삼십 분에 있을, 그러니까, 어, 좀 있으면 이제 시작되는데요. 옐런 의장의 발언을 앞두고 보합권 등락하다 보인 바 있습니다. 이십팔일에 발표된 한국의 금통위원 후보들이 전반적으로 비둘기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 증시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한국 외환시장입니다. 한국 외환시장의 경우에는 달러원 환율은 하락 마감했는데요. 전일 미국의 피씨이 가격지수가 부진한 모습을 보임에 따라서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달러원 환율은 하락 출발하였습니다. 이후에 역외 매도세와 월말 네고 물량이 나타나면서 약세폭을 확대하였는데요. 다만 천백육십 원 선에 따른 레벨 부담으로 낙폭은 제한적인 모습을 보였다 할 수 있습니다. 한국 국채시장의 경우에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상승하였는데요. 이십팔 일 확정된 금통위원들은 비둘기파적인 성향이 우세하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딱 키우고 있습니다. 또한 여당의 양적 완화 주문의 영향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확대되면서 상승폭을 키웠는데요. 특히 외국인의 단기물을 중심으로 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강세장을 갖다 이끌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외국인 매수에 힘입어서 닷새 만에 상승하였는데요. 코스피가 오 일 만에 상승한 것입니다. 그동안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가 유입된 데다 재닛 옐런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발언을 앞두고 그 관망세가 짙었는데요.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기대하는 분위기가 형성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피는 전거래일 대비해서 십이 점 삼칠 포인트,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천구백구십사 점 구이를 기록했고, 지수는 이날 장중에 천구백구십칠까지 오르기도 했지만 결국 상승폭을 반납하고 사 거래일 만에 천구백구십 선을 회복하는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최근 들어 연방준비제도 위원들의 매파적인 발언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옐런 의장의 발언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수가 소폭이나마 상승세를 보인 것은 옐런 의장의 발언이 비둘기파적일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전날 발표된 미국의 물가지표는 상승폭이 주춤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옐런이 매파적으로 급격하게 돌아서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분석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미국 상무부의 경우에는 이월 근원 피씨이, 그러니까 코어 피씨이라고 하는데 한 달 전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한 데 그쳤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인민은행이 그 이날 달러 대비해서 위안화 기준 환율을 전날보다 영 점 이육 퍼센트 내린 달러당 그 육 점 오공육공 위안으로 고시하였는데요. 위안화 절상에 다시 한번 나선 것인데 아시아 증시 전반에 미친 영향은 크지 않았습니다. 환율의 경우에는 위안화 절상 영향으로 하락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한국 외환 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일 대비해서 이 점 사오 원 내린 천백육십삼 점 팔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수급 측면에서는 외국인이 천사백팔십칠억 원을 순매수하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고요. 반면 기관은 이백오십구억 원을 갖다가 매도하면서 이틀 연속 매수세를 이어갔고, 개인도 천팔백오십억 원어치 매도하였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차익과 비차익 거래를 합해서 총 백십일억 원의 매수 우위를 기록했는데요. 음식료품이 마이너스 영 점 칠구, 그리고 보험이 마이너스 영 점 사육, 건설업이 마이너스 영 점 사사, 섬유의복이 영 점 영삼 등을 제외하고 모든 업종이 상승하였습니다. 의료정밀의 경우에는 삼 점 칠구 퍼센트 상승했고, 증권업종이 삼 점 일이, 은행업종이 삼 점 공삼, 전기가스 업종이 이 점 공삼, 그리고 기계업종이 이 점 공삼, 그리고 철강 및 금속업종이 일 점 삼육, 그리고 종이목재가 일 점 일팔 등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대부분 오름세를 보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시티그룹과 모건스탠리 그리고 씨에스증권 등의 외국계 증권사에서 매수가 집중된 한국전력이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요. 현대차, 현대모비스, 엘지화학, 네이버, 에스케이하이닉스, 기아차, 신한지주, 포스코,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케이티앤지 등도 강세를 기록한 하루였습니다. 반면 삼성전자가 영 점 삼 퍼센트 내리면서 육 거래일 만에 하락하였고, 삼성생명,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건강, 삼성화재 등도 하락하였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삼억 칠천칠백구십육만 팔천 주, 거래대금은 삼조 구천구백십칠억 오천만 원으로 집계되었는데요. 상한가 종목은 한 개였고 오백삼십일 개 종목이 상승하였고 칠십칠 개 종목은 보합에 이르렀습니다. 하한가 종목은 없었고 이백육십일 개 종목이 하락했는데요. 어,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 일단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당일 같은 경우에는 그 한은의 신규 그 이, 위원 네 분이 비둘기파적인 성향을 다 가지고 있고, 새누리당의 큐이와 관련된 그 의안 자체를 갖다 제출한다는 거, 그리고 옐런 의장이 당일 열두 시에 있을 의회 발표에서 발언에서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나올 것이라는 뭐 여러 가지 호재성 이슈가 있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상승과 하락 종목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늘은 그 기술적 반등으로 인식하는 게 맞을 듯 합니다. 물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기관 쪽에서 매도폭 자체가 현저하게 줄었다는 문제, 부분 자체는 상당히 조금 좋게 일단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코스닥 시장 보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경우에는 외국인의 대규모 순매수에 힘입어서 칠 거래일 만에 큰 폭의 상승을 보였는데요. 코스닥이 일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칠 거래일 만에 상승 반전하였습니다. 육백팔십 선도 되찾았다고 볼 수 있겠는데, 외국인이 천억 원 이상의 순매수한 영향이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에서 해제된 코데즈 컴바인이 상한가 행진을 갖다 재개했는데요. 이게 좀 머리가 아파요. 코스닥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구 점 구구 포인트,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한 육백팔십육 점 오공의 거래를 마쳤고, 전날까지 육 거래일 연속 하락하면서 육백칠십 선까지 떨어졌지만 하루 만에 육백팔십 선을 회복하였습니다. 외국인이 천백칠십팔억 원을 사들이면서 지수를 끌어올렸는데요. 최근 조정장세가 지속된 데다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당일까지 하락할 경우에 추세 조정 국면에 돌입하면서 육백오십 선도 위태로울 뻔했는데요. 외국인들이 저가 매수에 나서면서 한 고비를 갖다 넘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둘기파 성향의 금융통화위원들이 선임된 데다가 그 총선을 앞두고 있어서 증시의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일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기관과 개인은 각각 삼백사십칠억 원과 사백구십억 원을 갖다 순매도하였는데, 기관의 경우에는 십삼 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매매의 경우에는 차익과 비차익을 합쳐서 삼백오십이억 원, <coughs> 죄송합니다. 매수 우위를 보였는데요. 업종별로는 섬유 의류가 이십이 점 오이 퍼센트 급폭등이 나왔는데 이 부분 자체는 코데즈 컴바인 효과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날 한국거래소는 코데즈 컴바인을 투자 경고 종목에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상향 조정했는데요. 주가 조작 혐의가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날 이십구 점 팔육 퍼센트 급등하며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코데즈 컴바인을 둘러싼 거래소와 금융당국의 딜레마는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통신 서비스 업종이 삼 점 오구, 그리고 기타 제조가 삼 점 공이 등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출판 매체 복제가 마이너스 일 점 이일, 그리고 인터넷이 마이너스 영 점 사팔 정도 제외하면 대부분 업종이 상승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그 상승한 종목이 많았는데요. 상위 열, 그 십 위권에서 하락한 종목은 실제적으로 카카오와 로엔 외에는 거의 전 종목이 다 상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 중에서는 멜파스가 백팔십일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갖다 통해서 중국 기업을 최대 주주로 받게 되었다는 소식에 상한가 삼십 퍼센트 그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반면에 하텍의 경우에는 관리 종목 지정 이후에 거래가 재개되었지만 십사 점 일이 퍼센트 급락하였습니다. 이날 코스닥 거래량은 육억 오천팔백십일만 오천 유로, 거래대금은 삼조 팔백칠십칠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집계되었고요. 상한가 두 개 종목을 포함해서 육백팔십일 개의 종목이 상승하였고 하한가 없이 삼백육십육 개의 종목이 내렸습니다. 구십이 개의 종목은 보합권을 다 기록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아시아 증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아 증시는 대체적으로 혼조세로 마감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중국과 대만이 전날에 이어서 하락세를 이어갔고 일본도 사흘 만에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부활절 연휴 이후에 삼 거래일 만에 개장한 홍콩 증시의 경우에는 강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는데요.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는 전일보다 삼십칠 점 구구 포인트, 일 점 일이팔 퍼센트 하락한 이천구백십구 점 팔삼 기록하였습니다. 상하이 지수는 종가 기준으로 최근 이 주 동안 최저치로 거래를 마쳤는데요. 대형주 중심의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도 전거래일 대비해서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삼천백삼십오 점 사일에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지난 이월 그 저점이었던 이천육백팔십칠 점 구팔에서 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랠리를 갖다 펼쳤던 중국 증시는 더 이상 상승 요인을 갖다 찾지 못한 채 내림세를 갖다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투자자들의 그 채권 비중이 축소되고 중국 정부가 상하이와 선전 등의 주요 도시를 중심으로 부동산 과열에 대한 규제책을 내놓았음에도 자금이 주식거래로 유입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이십오 지수는 전날 대비해서 삼십 점 팔사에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한 일만 칠천백삼 점 오삼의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토픽스 지수도 전거래일보다 사 점 이오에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한 천삼백칠십칠 점 육공의 거래를 마쳤는데요. 당일의 경우에는 그 약, 당일 약세의 원인은 투자자들이 미국 금리 인상 시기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그 짙은 관망세 때문인 것을 일단 분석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자넷 옐런 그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어떤 발언을 갖다 내놓을지 일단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연준으로부터 금리 인상에 대한 힌트를 얻을 때까지는 투자자들의 관망세가 짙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 종목별로도 보면 그 요코하마 고무가 그 사 점 공이 밀렸고요. 그리고 그 니폰 경금속이 삼 점 육일, 그리고 그 후루카와 기계금속이 일 점 칠일 등 내리는 등 원자재 관련주들 일단 약세를 보였다는 점이 좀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 또 스미토모 미즈이 금융이 이 점 오, 그리고 미즈호 파이낸셜 그룹이 이 점 삼사, 마츠이 증권이 이 점 공구 퍼센트 하락하는 등 금융주들이 전반적으로 부진한 상황을 보였습니다. 어, 다음은 대만 증시인데요. 대만 증시는 육 거래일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가권지수의 경우에는 전날보다 칠십삼 점 일공 포인트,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한 팔천육백십칠 점 칠오의 거래를 마감했는데요. 혼하이 정밀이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했고, 캐처테크와 라간 정밀이 각각 영 점 칠구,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음, 다음 홍콩 증시입니다. 홍콩 증시는 상승 마감했는데요. 항생 종합지수는 전거래일 대비해서 이십 점 육구 포인트, 영 점 일공 퍼센트 상승한 이만 삼백육십육 점 삼공을 기록하였습니다. 샌즈차이나가 삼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고, 갤럭시 엔터테인먼트가 이 점 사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 텐센트가 영 점 구사, 그리고 페트로차이나가 이 점 구이 하락했는데요. 자, 일단은 시장 마감은 여기까지 보겠고요. 지금 그 새누리당이 경제정책 공약 그 이 호에서 그 관련해 가지고 지금 한국형 큐이 자체를 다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자체에 대해 가지고 현실성이 있는지와 뭐 여타 부분을 갖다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치권에서 제기된 한국판 그 통화 완화 대한 실시를 갖다 주장이 나왔는데요. 새누리당의 경우에는 경제 그 정책 공약 이후 그러니까 성장률 삼 퍼센트 이상이 유지될 수 있도록 거시경제 그 정책 운용을 통해서 중앙은행이 기준금리 정책에만 매달릴 것이 아니라 시중자금이 막혀있는 곳에 통화가 공급될 수 있도록 통화정책을 갖다 운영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을 하게 되면서 한국은행의 그 보다 과감한 금융정책을 실시할 것을 갖다 주문한 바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한국은행의 한국판 통화 완화 정책을 주문하였는데 사실상 한국판 양적 완화 큐이 정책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산업은행의 기업 구조조정 선도 과정에서 과도기적 신규 자금 공급 능력을 확대할 수 있도록 산은 채권을 갖다 인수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은이 주택담보대출 증권을 갖다 직접 인수하면서 그 가계주택담보대출 상환기간을 이십 년 장기 분할 상환제로 전환시키는 부분입니다. 실질적으로 <coughs> 가계부채에 대한 대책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 부분 자체가 과연 실현 가능성이 있느냐가 지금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다소 그러니까 뜻밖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정치권 선거 공약이라는 측면에서 당장 실현 가능성을 갖다 논하기 쉽지 않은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 경제의 그 저성장 압력하고 일부 국가의 경우에 디플레이션 리스크로 인해서 선진국을 중심으로 양적 완화 정책과 함께 마이너스 금리 정책이 추진되고 있음을 감안해 본다면 한국판 양적 완화 정책 실시 요구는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 수 있는데요. 국내 경우에도 저성장 압력이 높이는 요인 중에 가계부채 리스크가 한 축을 갖다 담당하고 있음을 감안할 때는 가계부채 리스크를 갖다 완화시키기 위해서라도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는 측면에서 집권당의 선거 공약에 이명, 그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새롭게 임명된 네 명의 금통위원들의 경우에 매파보다는 비둘기파적인 성향으로 평가받고 있, 있는데요. 이번 한국판 통화 완화 정책 요구를 갖다가 무조건 무시하기는 어려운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한국판 통화 완화 정책의 부작용도 간과할 수는 없는데 양적 완화 실시를 갖다가 정책을 갖다 실시하는 미국 그리고 유럽이 일본의 경우에도 기축통화국이라는 점에서 양적 완화를 통해서 공급된 유동성 자체가 자국 내는 물론이고 국외로 이탈할 수 있어서 유동성 확대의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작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coughs> 그 비기축통화국인 국내 경우에는 양적 완화 정책이 가잉 유동성 그리고 물가 압력 확대 및 원화 가치 급락에 따른 자본 유출 확대와 같은 부작용을 갖다 초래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것이 현실인데요.
뭐 어찌됐건 그러니까 지금 새누리당이 집권당인 상황에서 집권당의 주요 총선 공약이라는 측면에서도 그 한국은행 입장에서 이를 갖다 무시하기 쉽지 않을 것으로 일단은 전망이 됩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에 한국은행의 국내 성장률 전망치가 하향 수정될 공산이 지금 현재 높은 상황인데, 새롭게 임명된 금통위원들의 성향을 갖다 고려할 때 양적 완화 정책을 갖다 포함해서 한은의 정책 기조와 관련된 논란이 가열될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한은 역시 그동안 성장에 있어서 통화정책 한계가, 한계를 갖다 지적한 바 있고, 비전통적인 통화정책의 부작용도 감안한다면 정책관의 주장을 갖다 수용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결국 통화정책과 관련된 한은의 고민은 더더욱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통화정책, 그 완화정책과 함께 성장 촉진을 갖다 위한 그 재정정책 강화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성장률 부진이 현실화될 경우에 하반기 추경 등의 그 추가 재정정책 실시 가능성도 일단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자체가 어 우선 실효 가능성에 대해 가지고는 뭐 제가 뭐 뚜렷하게 이렇다 저렇다 판단을 다 할 수는 없겠으나, 어찌됐건 시장에서는 그 상당히 좋은 이슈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상당히 좋은 이슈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본다면은 그 이 부분 자체로 인해 가지고 왜 그 항상 주식 시장이라는 건 기대감으로 일단은 상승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일단은 시장에 상당히 그 좋은 이슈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당일 마감 시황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예, 제가 지금 아직까지 목이 안 돌아와서 네, 좀 그렇습니다. 뭐 어찌됐건 시장 자체는 지금 옐런 의장 그 열두 시 오 분 정도에 발언이 예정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지금 관망심리 때문에 거의 다가 그러니까 독일부터 해서 유럽 그리고 미국까지도 약간 그 관망적인 분위기를 갖다 띄고 있습니다. 지금 야간 선물 같은 경우에도 현재 흐름 자체는 약한 흐름 자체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뭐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어차피 그러니까 이 그 마감 시황 방송 끝나고 바로 그 카페 유스트립 시작할 건데요. 예, 그거 하면서 중간중간에 단톡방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뭐 염려할 사항은 없어요. 단지 염려할 사항은 없는데, 지금 그러니까 다들 그 옐런 의장이 실질적으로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갖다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연준위원들이 계속적으로 매파적인 발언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에 대해 가지고 일정 부분 종점을 갖다 찍기 위해서라도 옐런 의장의 그 발언 자체가 나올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근데 현 시점 자체에서 혹시라도 <coughs> 죄송합니다. 혹시라도 또 옐런 의장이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 뭐 전혀 생각하지 않게, 예, 생각지도 않았던, 지금 시장에서 그냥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 자체가 혹시라도 그 매파적인 발언을 갖다 한다 그러면 시장은 큰 충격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신경 쓰이는데 크게 염려 없이, 예, 여러분들 그냥 편안한 밤 맞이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이상이 있으면 단톡방에 올려드릴게요. <laughs> 일단은 뭐 크게 염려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뭐 항상 건강들 챙기시기 바랍니다. 요즘 감기 이거 장난 아닙니다. 예, 인두염에 지금 감기에다가 성대 결절까지 완전 삼 종 세트가 종합인데요. 예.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방송 뭐 요즘에 스케줄 때문에 방송 시간이 계속 늦어지고 있는데 사월 달부터 정상 스케줄로 그 방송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되고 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밸류체인스 삼월 이십구일자 마감 시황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이만 방송 줄게요.